앞전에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방법과 그리고 홈택스 사업자로 가입하는 방법 영상을 업로드 드렸는데요. 이제 내가 발급한 전자세금계산서에 대해서 수정하는 방법을 지금 업로드 드리려고 해요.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입력할 때 금액이라든지 상대방 정보를 오류로 입력하시는 경우에 대해서 수정을 할 수 있는데, 손택스 어플로 바로 지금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손택스 어플 들어가시고 로그인 버튼 바로 클릭해 주세요. 로그인은 방법은 동일합니다. 지금 아이디 패스워드 기재하시고 아이디로 해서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보안카드 정보 입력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세요. 조회 발급으로 바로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지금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원래 우리가 건별 발급 해당 건을 클릭해서 사용하셨는데, 건별 발급 외에 지금 두 칸 내려가면 전자세금계산서 수정 발급이라고 있습니다. 기존에 발급한 거에 대한 수정이기 때문에 세 번째 수정 발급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수정 전자세금계산서 작성 방법이라고 세 가지 사유가 있어요. 승인번호를 아는 경우는 내가 전자세금계산서 발급하고 상단에 그 승인번호를 기재하시면 바로 조회가 돼요. 근데 보통 모르시기 때문에 승인번호를 모르는 경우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보통 일자 조회는 내가 발급한 일로도 할 수 있고 작성일로도 할 수 있고 전송일로 할 수 있는데, 기본 세팅이 작성일자예요. 작성일자가 내가 세금계산서 발급하고자 하는 그 해당 날짜이기 때문에 해당 기본 세팅된 대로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고, 조회 기간을 설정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당일은 내가 오늘 발급한 거 오늘 수정할 경우에는 자동 세팅이 돼요. 근데 보통은 그 해당 날짜로 조회해서 수정하시는 거기 때문에 네 번째 기간 설정 눌러주시고, 저는 7월 30일에서 31일 발급된 거에 대해서 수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해당 작성일자를 기재해 주시고 조회 버튼 누릅니다. 조회를 하면은 총 그 해당 날짜 7월 30일, 31일 해당 기간 동안 발급한 게 총 4건에 947만 200원을 발급했는데, 그 중에서 내가 수정할 거를 이제 찾는 거예요. 보면은 지금 맨 위에 나와 있는 부분을 지금 155만 2천원짜리로 발급된 7월 30일 날 발급된 거를 저는 100만 원으로 수정할 겁니다. 그 파란 글씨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내가 기존에 발급했던 내용이 나옵니다. 쭉 그 자동 작성이기 때문에 내용 확인하시고 바로 내려주시면 되세요. 금액이 맞는지, 기존에 내가 지금 수정하려고 하는 세금계산서 공급가액과 세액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아래로 쭉쭉 내려주세요.
그리고 맨 하단에 수정 사유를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수정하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보시면은 수정 발급 사유 선택이라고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통 근데 우리가 사용하시는 게 위에 세 개가 대부분이실 거예요. 기재사항 착오 정정, 착오에 의한 이중 발급, 공급가액 변동. 기재사항 착오 정정은 말 그대로 내가 상대방 뭐 상호나 대표자 이름이나 혹은 금액이나 상대방 주소라든지 뭐 메일이라든지 모든 거를 다 수정하실 수가 있어요. 착오에 의한 이중 발급 등 해당 사유는 세금계산서를 155만 2천원짜리 아까 발급한 거를 내가 모르고 두 번 발급했어요. 그 경우에는 마이너스 계산서를 하나로 그냥 끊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사유 해당 시 두 번째 걸 클릭해 주시면 되고, 공급가액 변동은 말 그대로 공급가액만 내가 변동을 할 때. 근데 보통은 위 상단의 기재사항 착오 정정으로 대부분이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걸 클릭해 주십니다. 내용 확인이 되시면은 지금 이제 당초에 교부한 전자세금계산서 취소, 그리고 새로 작성하는 전자세금계산서 1번, 2번 제가 번호를 매겨놨는데 1번부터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옆에 화살표를. 그러면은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건 자동 작성이에요. 당초에 교부한 전자세금계산서 취소, 말 그대로 내가 155만 2천원 발급한 거를 지금 마이너스로 취소 작업하는 거예요. 자동 작성이기 때문에 잘 발급이 됐구나 확인만 하시고 다시 화살표로 들어가셔가지고 클릭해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하단에 이제 두 번째 거죠. 새로 작성하는 전자세금계산서. 네, 해당 내용은 아까 마이너스가 이제 155만 2천원 기존에 발급한 거에 대해서 마이너스 하나가 제대로 추가 발급이 된 게 확인이 됐죠. 그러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걸로 수정을 본격적으로 발급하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공급자, 공급받는 자 지금 체크를 여러 개를 해놨는데 수정하고자 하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공급자 정보를 내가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은 해당 등록번호 쪽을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래 내가 상호부터 이름, 주소, 뭐 업태 종목까지 내 정보를 다 기본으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서 공급받는 자 이쪽에 뭐 사업자 등록번호를 클릭을 하시면요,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잘못 기재했을 때 내가 다 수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아까 뭐 지금 25231로 시작하는 해당 사업장에 뭐 라스트 상호로 들어가는 거 대표자 이름이나 잘못 기재했으면 여기서 다 수정도 가능하고요. 보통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빨간색 필요적 기재사항 항목에 대한 수정 부분은 가산세 대상이라 네, 그것만 주의해서 처음부터 발급을 잘 하시면 상관이 없으세요. 네. 발급이 완료되셨으면 이제 하단에 가장 중요한 게 금액이죠. 그래서 작성일자는 내가 7월 31일에 공급가액을 아까 155만 2천원짜리를 이제 100으로 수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해당 지금 공란의 원쪽을 그냥 화면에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발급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기존 건별 발급이랑 화면은 동일한데 작성일자는 내가 7월 31일로 그대로 작성할 거기 때문에 품목 쪽에 31일을 위에 맞춰서 동일하게 기재해 주시고 품목 규격 수량 단가는 기재는 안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제 금액, 공급가액에 내가 100만 원을 기재하면 세액도 자동으로 따라오고요. 아래 하단에 지금 공급가액 세액은 자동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제가 말씀드리면 155만 2천원 원래 발급한 거에 대해서 아까 1번에 마이너스 155만 2천원 발급된 게 0원으로 지금 이제 돌려놓은 거를 확인했고, 이제 새로 그 100에 10만 원으로 재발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 수정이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 하나, 네, 두 개가 발급이 되는 겁니다. 금액 맞는지 이상 없는지 확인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네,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결제 구분에 이제 청구 합계 금액이 110만 원이 문제가 없는지 내용만 확인하시면 되고, 뭐 결제 수단 현금 수표 어음 외상미수금은 기재 안 하셔도 상관없고요. 다음 버튼 누르고 보안카드 인증하시면 끝입니다.